그리고 이번에 그 기사님들이 조끼고리 하시는 기사님들이 원룸 같은 거 계단 탈 때 전화기를 몇 번 이제 뛰어 올라가다가 떨어뜨리는 어떤 그런 뭐 사건이 몇 번 있어가지고 그 기사님들이 저한테 안 떨어지게 좀 만들어 줄 수 없냐 그래가지고 만든 게 이 듀얼 자석고리거든요. 요거는 이 아크릴 두 겹 사이 안에 자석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요 겉에 보이시는 이 부분은 자석이 아니고 철판이거든요. 그래서 자석과 자석끼리 붙였을 경우에 겨울에는 깨짐 현상도 많고 해가지고 그 깨짐 현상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그리고 이쪽 편 극성하고 이쪽 편 극성하고 다 다릅니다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 거치대, 우리 케이스 딱판 극성하고 다를 경우에 그냥 뒤집어서 붙이면 맞습니다. 우리 거는 당연히 맞겠죠. 그리고 이게 제 거 같은 경우에는 극성을 지가 알아서 찾아갑니다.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렇게 지가 알아서 붙입니다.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극성이 안 맞아서 안 붙겠죠. 이렇게 가슴에 붙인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갖다 대면 지가 알아서 극성을 지가 알아서 여기 고리에서 돌아가 가지고 맞습니다. 듀얼이 이렇게 붙이고 원룸을 뛰어 올라갈 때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. 예. 요거는 싱글 타입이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양쪽 극성입니다. 이렇게 뒤집어져 있을 때 기사님들이 붙이실 때 지가 알아서 딱 돌아갑니다. 예. 자, 끊어.